Hello 수능특강!
우리나라도 그 4대강 복원하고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사실 굉장히 많이 시끄러웠고 그게 또 이제 정치적으로 많이 엮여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더 말은 못하겠지만 강의 복원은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죠? 많은 사람들이 여러 분야에 있는 전문가들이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해야 된다 서로 싸우고 그것을 이용하면서 또 여러 정치적인 압력들이 많이 이렇게 스며들어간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어쨌든 그 강의 복원이 그렇게 단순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이 지문에서 우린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estoring a river. 강을 복원하는 것은, 복원하다. 지금 동명사 주어가 왔네요. 그죠? 강을 복원하는 것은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recover a species. 한 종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복원, 회복. 많이 나오네, 지금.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콤마 콤마가 되어 있는데요. 이 콤마 콤마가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바로 뒤에 콤마는 아니고요. 여기 or가 보이기 때문에 the world까지가 이 whether절이 됩니다. Whether salmon in the Columbia River Basin. Basin이라고 하면은 자, 이거는 그 유역이라는 뜻이 돼요. 강 유역할 때 그 유역. 그래서 그 컬럼비아 강 유역의 연어이건 or any other species. 또 다른 어떠한 종이건 in diverse ecologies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다양한 ecologies, 생태 환경에 있는 그런 any other species, 그 어떤 다른 종이건 whether A or B라서 그렇게 해석이 되지. 어떤 종이건 간에 한 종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강을 복원하는 것은, 자, 동명사 주어니까 여기 requires가 나왔지. 요구합니다. 필요로 합니다. 무엇을? Drawing from, 끌어오는 거예요. 자, 여기 목적어도 동명사 목적어인데요. 그치. 근데 끌어오는 거야. 무엇으로부터? From expertise across many fields. 많은 분야를 걸쳐서, 많은 분야에 걸쳐서 그 expertise, 전문 지식을 끌어오는 것을 요구합니다. 여기에선 활용하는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너무 의역이라서 선생님은 좀 더 문법에 입각해서 단어의 의미에 좀 더 집중해서 해석을 해주는 거니까 여러분 너무 혼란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전문 지식을 다 끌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from이 나왔는데 from이 나오면 출발지가 있으면 도착지가 있겠죠? Engineering to biology, to ecology, to geomorphology. 그러니까 공학에서부터 생물학, 생태학, 그리고 geomorphology 하면은 지형학이에요. 지형학까지 그런 여러 분야를 걸쳐서 전문 지식을 다 끌어오는 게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강을 복원시키는 것은 간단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옆에다가 써주시면 더 좋겠네요. Not simple. 간단하지 않다. 아주 복잡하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River restoration. 그리고 나서 강의 복원이라고 나왔는데요. 선생님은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 만약에 파생어가 한 어휘, 한 지문에 나오면 꼭 보시라고 했죠. Restore 하면은 이거는 복원하다라는 동사인데 restoration이 되면 이때는 명사형입니다. 그래서 복원이라고 바로 명사가 되죠. 강의 복원은 is about more than just fixing a broken stream. 망가진 stream, 하천을 fixing, 그냥 고치는 것 그 이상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세미콜론이 나오고 더 부연 설명이 붙죠. It also involves. 그리고 그것은 관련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의 it은 앞에 나오는 river restoration을 얘기하고요. 이것은 무엇과 관련이 있냐? Everything. 모든 것과 관련이 있는데 그 모든 것은 뭐야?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리고 everything 이런 식으로 thing으로 끝나는 것은 뒤에 관계대명사 that밖에 못 옵니다. 목적격이건 주격이건. So that connects to the stream and the organisms that rely on. 자, 그 하천과 연결된, 그 하천에 연결된 모든 것과 그리고 the organisms, 모든 생물들이에요. 여기서 organism은 생명입니다. That rely on, 그 rely on it, 그것에 의존하고 있는 그런 생명체들과 다 또한 관련이 있습니다. 라고 해요. 지금 여기에서 또, it이 나온 거는 요 it은 앞에 it과 다릅니다. 요 it은 that stream을 가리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경우에는 the endangered salmonid. Salmonid라고 하면 salmon은 알죠? 연어예요. 연어과 물고기를 salmonid라고 하는데 멸종 위기에 처한 이 연어과 물고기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Involves가 지금 계속 여기까지 이어집니다. As they move throughout their complex life cycles. 자, 요 as는 여기에서는 when의 의미가 돼요. 뭐뭐 할 때의 이런 의미가 되죠. 그래서 뭐뭐 할 때. They move throughout their complex life cycles. 그들의 복잡한 이 생애 주기 동안 내내, throughout, 내내 그들이 움직일 때, 이동할 때의 그런 멸종 위기에 처한 연어과 물고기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했는데요. 자, 여기에서 지금 보면, 여기서 they는 바로 앞에 나오는 salmonid를 얘기하고요. Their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우, 한 문장이, 문장 문장이 조금 복잡하지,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아요. 내용도 별로 어렵지는 않고, 그리고 또 문장도 그렇게 많이 복잡하진 않은데, 막 이렇게 연결을 막 이렇게 해놔가지고, 요걸 잘 봐야 되죠. 그러니까 강의 복원은 정말 그 하천과 관련된 모든 것과 그것에 의존하는 모든 생물이 다 연결이 돼 있는 거고, 요 경우에서는 지금 요 <laughs> 연어과 동물이 지금 아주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When people in the field, 그 분야의 사람들이 refer to, 이제 말을 해, 언급을 해, the work of restoration, 그 복원이라는 작업에 대해서 작업을 이제 언급할 때, they are usually casting a broad net. 그들은 보통은 하고 있다, 던지는 중이다. Cast가 이게 뜻이 참 많아. 그래서 던지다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예전에 내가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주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틀에다가 녹은 아주 고온으로 녹인 금속 액체를 넣어서 굳혀서 만들어내는 거, 동전 만드는 그런 것을 주조하다라고 했는데 cast는 그 두 가지의 의미가 다 있습니다. 던지다, broad net, 아주 광범위한 그물을 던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에서는 분명히 물론 뒤에서 함축의미 추론이 나왔지만 이것도 나올 것 같아. They are usually casting broad net. 그들이 광범위한 그 그물을 던지고 있다. 자, 이거 무슨 뜻이에요? 옆에 바로 나왔습니다. 가능한 한 많은 것을 고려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게 만약에 함축의미 추론으로 또다시 나온다 그러면 어떻게 나올지 우리 한번 써볼까요? 고려하다라고 하는 거는 take into account를 써도 되고 take into consideration을 써도 돼요. 그래서 한번 우리가 써보자고. <laughs> 이게 시험에 또 나올 수 있는 거야. 함축의미 추론으로 나왔지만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써보자고. 자, take. They are taking as many factors 하고 into consideration. Consideration도 되고요. 아니면 account도 돼요. Account냐, account냐. 그것이 문제로다 했을 때 account. <laughs> 선생님도 가끔 헷갈릴 때 있어. 그리고 나서 as를 닫아줘야 되지. As possible, possible. 이런 식으로 해서 분명히 이거 함축 의미 추론으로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주 가능한 한 많은 것을 고려하고 있다. 복원이라는 그 작업에 대해서는. So they may be including, 그들은 아마도 포함시킬지도 모릅니다. Riverside and streamside habitat. Riverside는 강변이죠. Streamside는 하천변이에요. 하천변의 서식지. 그러니까 그 서식지 하고 나서 지금 콜론 나왔잖아. 그치? 그러면 부연 설명인데 더 설명하는 거겠지? 그 강변과 하천변의 서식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즉, 뭐 이런 말이 붙을 수 있겠고, 습지라던가 아니면 숲이라던가, estuaries라고 하면은 자, 이거는 하구예요. 하구. 그래서 강에 하구가 있을 거 아니야. 중류, 상류, 하류 이런 것처럼 그 하류 쪽에 있는 그 하구. 근데 그곳들은 다 뭐예요? That salmon passes through at different times in their lives. 그들이 연어는 바다에서도 살고 바다가 아닌 민물에서도 살잖아, 그치? 근데 그들이 민물에서 사는 생애 동안 각기 다른 그런 때에 연어들이 통과를 하는, 그래서 through 다음에 목적어가 없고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그죠? 하는 그런 습지와 숲과 하구라던가 아니면 as well as가 나오면 사실은 여기서부터 먼저 해석을 하고 뒤를 해석해야 되는데 먼저 해석해 버렸어. 아, 근데 설명이 너무 많이 붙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 하지만 정리만 좀 해보자. 이 문장 정리해보자. 강의 복원을 하는 사람들은 일단은 저 stream morphology 이런 하천의 지형학뿐만 아니라 as well as가 나와서 뿐만 아니라 이런 강변과 하천변의 서식지, 응? 이런 뭐야 서식지 해놓고 지금 wetland, forest, estuaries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런 것들도 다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포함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stream morphology에 대해서 뒤에 또 <laughs> 이렇게 콜론이 나와 있고요. 그 설명하는 게 있어요. 그럼 이 하천 지형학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The arrangement, 배열인데 of rocks and debris. Debris라고 하면 암설이라고 돼 있는데 결국에는 뭐 이렇게 막 쌓이는 퇴적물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위와 암설, 의 그런 배열들을 얘기하는 하천 지형학도 생각하고 있을지 모른다. 그리고 요 rocks and debris의 arrangement라고 했잖아. 자, 이게 지금 뒤에 또 that으로 해서 <laughs> 이게 관계대명사절이 또 나와 있어요. 이 arrangement가 이런 퇴적물이라던가 바위의 배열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Forces the stream. 그 하천이 뭐하게 강요하고 있어요? To move in a particular way. 특정 방식으로 흐르도록 지금 만들고 있는, 알았지? 그렇게 해석이 돼야 돼. 만들고 있는 그런 바위와 암설의 배열. 바로 하천 지형학. 뿐만 아니라, 자, 뿐만 아니라 강변과 하천변의 서식지, 바로 습지와 숲과 이런 하구, 이런 것들도 이 복원하는 사람들은 다 포함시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가 되는 거예요. 이제 이해되시죠? Therefore, 따라서 복원이라고 하는 것은 restoration은 also covers, cover는 우리가 다루다도 되고 포함하다도 되죠. 그치? 포함합니다. 무엇을? Geology of the river itself.
그 강 자체의, 그 강의 그 지질학적 특성, geology가 여기서 지질학이 아니고 지질학적 특징이 되는데요. 그 지질학적 특징 그 자체를 이 복원은 포함합니다. 무엇과 함께? Along with the flow of water. 그 물의 흐름과 함께. 자, along with 하면 원래 그냥 with라고 해도 돼요. 뭐뭐와 함께. 근데 along이 붙으면 그것과 함께 쭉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의 흐름과 함께 지질학적 특징 그 자체도 다 포함한다. 복원은. 그리고 그 지질학적 특징은 요소이다. 지금 콜론이 나왔었지? 어떤 요소야? That is most often in greatest need. 자, be in need 하잖아요. 그러면 도움이 필요한 이란 뜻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도움이 흔히 필요한, 가장 필요한. 어떤 도움이? 뭐 어떤 필요가? 바로 of being restored. 복원되는 것에 가장 큰 필요가 있는 그런 요소. 그 요소는 무엇을 가리킵니까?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그 지질학적인 그 강의 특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전문가들이 지질학 자체를 연구하는 학자들조차도 각각 다 의견이 너무나 많이 달랐던 거예요. 그래서 as one restorationist, 한 복원 전문가가 말했듯이, 자, as는 뭐뭐 하듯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한 복원 전문가가 말했듯이 their job, 그들의 일은 is to recomplexify a simplified river. 단순화된 강을 다시 re, 다시 복잡하게 만드는 것이다. momify 이렇게 되면은 자, 형용사에다 주로 이제 fy를 붙여가지고 형용사화하다라는 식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지금 그런 어휘가 두 개나 나와 있죠. complexify 그리고 simplified. 다시 simplified 하면은 단순화된 강을 다시 re-complexify, 다시 복잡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게 바로 그 강을 복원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함축의미 추론으로 나왔어요. 함축의미 추론으로 이제 나왔고 이것의 의미가 바로 다양한 기능과 역할을 잃은 강. 그러니까 여기서 simplified river라고 하면은 이거는 다양한 기능, 역할, 잃은 강입니다. 잃은 강을 다시 복잡하게 만든다. 여러 지식을 다 동원해서 복원한다. 이런 의미가 되고요. 이게 이제 함축의미 추론으로 나와서 여러분이 풀었을 텐데 저는 한 번 더 함축의미 추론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지문 재밌네. <laughs> 재밌네. 자, 일단 주제로 나올 수 있겠지. 주제, 제목, 요지로 나온다면 우리는 어느 것에 포커스를 맞출 것인가? 강의 복원에 필요한 다양한 고려사항을 얘기합니다. 다양한 고려사항. 알았지? 자, 이게 주제요로 출제가 될 수 있고요. 여섯 문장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무관한 문장 나올 수 있고요. 다시 한번 함의 추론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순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어휘 조심하시고요. 어휘. 어휘도 좀 조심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기억하시고, 아까 내가 drawing from 했을 때 이제 그 여러 분야의 전문 지식들을 끌어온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자, 이게 지금 여기에서 어쨌든 활용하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utilize라던가 이렇게 또 utilize로 바뀔 수도 있고 아니면 이용하다, employ, employ 그리고 make use of도 될 수 있습니다. 너무 내가 봤을 때는 너무 의역하는 것 같아서 좀 마음에 안 들지만 어쨌든 그러하다 하니. 그럼 우리 한번 순서 볼까요? 순서는 이제 맨 뒤에서부터 봐야 되죠. 그죠? 맨 뒤에서부터 봤을 때 restoration therefore 바로 이 부분이 C가 될 수 있겠고요. C. 그 다음에 B는 when 문장부터 여기서부터 B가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river restoration 이게 A가 되면서 A, B, C 순서 나올 수 있다는 거 흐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밌는 지문이었어요. 우리가 이제 왜 4대강이 왜 그렇게 시끄러웠는가 조금은 이해가 가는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자, 7번에서 뵐게요. 여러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제 계획으로는 6월 모평 전까지는 그래도 영어 독해가 웬만치 끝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너무너무 쫓기는 마음으로 열심히 수업하고 있습니다. Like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